자, 이제 시작되는데 오늘의 하는 게 시그마, 시그마. 어, 이 시그마는 뭐냐면은 다 더하란 얘기야. 알겠지? 음. 앞으로는 이 시그마가 나오면은 이 뒤에 반드시 소나기, 대가리, 꼬랑지 이게 꼭 나타나야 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데요? 막 지금 문제 풀면서 내가 하나씩 하나씩 해주겠다 이 말이야. 앞으로 시그마 뒤에는 반드시 소나기, 대가리, 꼬랑지가 나타나야 된다. 안 나타나면 안 된다. 어. 어, 그리고 반드시 이 시그마 뒤에는 일반항이 붙는다. 일반항. 그래서 선생님이 수열할 때 일반항을 꼭 찾아라 했다 이 말이야. 어, 꼭 찾아야만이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어. 자, 그래서 뭐냐 하면은 케이 일에서 이십까지, 일에서 이십까지 다 더하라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일 잡아넣으니까 어떻게 되나 이게 에이 원이 되지. 야는 에이 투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잡아넣으니까 야는 에이 쓰리, 야 뭔데 에이 포 이렇게 나타난다 이 말이야. 이대라. 그럼 야가 에이 이십을 잡아놓으면 에이 십구 플러스 A, 아, 이십을 잡으면 삼십구가 되네. 삼십구에서 에이 사십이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겠지? 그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처음부터 사십까지 다 더해라 라는 뜻이라. 알겠나? 응. 사십까지 다 더해라는 뜻이란 말이야. 야가 뭐냐? 일반항이라 그랬어. 에이 일 잡아놓으면 얼마가 되나? 일 잡으면 삼이 되지. 이 잡아놓으면 육이 되고. 이렇게 계속 간단 말이야. 이해되지? 음. 그 야가 어디까지 나와 하면은 이십까지 가야 되니까 어떻게 육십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면은 삼부터 육십까지 갔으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가 스무 개에 삼 플러스 육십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되겠지? 약분시키면 야가 육십삼이야. 육십삼 곱하기 십 하니까 어떻게 되노?
육백삼.
육백삼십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런데 이게 우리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선생님이 이제 이 문제를 어, 일반항이라 그랬잖아요. 아까 그죠?
네.
이해되지? 음, 일반항이라 그랬어. 일반항에 가지고 합을 찾을 수 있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있어.
어, 어떻게 찾으면 되노?
음.
그럼 이 식으로 찾으면 되는데, 자, 다시 했는데 우리가 이 시그마는 요거는 이해되나? 요 파트는 음, 요 파트는 이해가 된다.
네.
그래서 왜? K가 일부터 쭉 잡아놓으니까 일 잡아놓으니까 일, 야가 일 잡아놓으니까 이, 이 잡아놓으니까 삼, 사. 그래서 에이 원, 투, 에이 쓰리, 포 해서 에이 이십을 잡아놓으면 삼십구, 사십. 즉 에이 사십까지 다 더하라 이 말이잖아. 맞지? 음, 사십까지 다 더하라 이 말이다. 다 더하면은 요런 식이 나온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자, 다음. 자, 두 번째 문제는 풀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에이케이가 십 그랬고 에이케이 제곱이 이십 그랬어. 그러면 요거 이에이케이, 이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제곱한 거지. 제곱한 거 어디 되노? 사 에이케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케이 플러스 일 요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요렇게 나와서 야가 이제 시그마가 시작이 되는 거다 이 말이야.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문제를 푸느냐? 요거 에이케이 제곱이 이십이지.
네. 여기 이십을 잡아넣으면은 팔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이해되겠나? 에이케이가 얼마 있어? 십이었지. 그럼 요건 얼마 되노? 사십이 되는데, 아, 중요한 거는 이 뒤에 숫자는 야하고 둘이 곱해야 돼. 알겠나? 숫자는 곱해서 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답이 얼마? 백오십 이렇게 나타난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지? 음. 자, 다음. 자, 요번에 두 번째 걸 보면 어떻게 되노? 하기네. K가 일부터 사까지 가라는 얘기잖아.
네.
K 대신 일 잡아넣으면 얼마 돼? 오에 영승이 되지. 플러스 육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나? 그 다음에 이 잡아넣으면 오의 일승 플러스 육이 되고, 야는 그냥 오의 또 이승 플러스 육이 되고, 이대제 사를 잡아놓으면 오의 삼승 플러스 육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음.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야. 일. 일. 야값은 일이란 말이야. 일. 모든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야를 어떻게 하냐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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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똑같은 게 있지. 야를 이제 꺼잡아내고 나마 일 플러스 오 플러스 오의 제곱 플러스 오의 세제곱 이거를 계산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어? 이해돼서? 확실? 응. 자, 다음. 자, 일부터 십까지를 하라는 얘기잖아. 그죠? 일부터 십까지를 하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공식이 사실 하나 있어. K. K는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라는 우리 공식이 하나 있어. 알겠지? 그 다음에 K제곱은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요 공식이 또 하나 있어. 알겠지? K 세제곱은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야를 제곱하는 거하고 같아. 근데 여기서 우리 한 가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까지 알아주면 좋겠다. K제곱 플러스 K.
요거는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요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러면 우리가 요게 바로 n이야, n. 그래서 요게 k 세제곱이 있지. K 세제곱이 있으니까 요 공식을 쓰면 돼, 안 돼? 요걸 쓰면 되겠지? 요 식을 쓰자. 그래서 야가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야를 뭐 제곱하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k 제곱은 여기 있단 말이야. 요거 요 공식 이 됐지? 음. 요 공식 쓰니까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계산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 앞으로 두 번째 보면은 이 케이가 있고 여기 케이가 있어. 알았지? 자, 앞으로 이거는 우리 뭐는 움직였어. 이거는 일부터 쭉 움직였지? 일부터 움직였는 걸 갖고 이걸 갖고 K라 그래. 그럼 야는 어떻게 하노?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렇게 우리가 바꿔줘야 돼. 알겠지? 자, 움직인 걸 이렇게 바꾸는 거다. 어. 그래서 다 다시 쓰면 시그마 k 이퀄 일부터 이십까지에 이해되겠나? 음. 그래서 야를 하니까 어떻게 되노? 야를 k로 만들어야 돼. k. 이분의 k제곱 플러스 k 분의 k 요렇게 한다 이 말이야. 알겠지? 바꿔준다. 에? 어, 바꿔줘서 다시 쓰면은 야가 이 케이분의 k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변하는 거야. 알겠나? 이해되겠나? 그래서 약분을 시키니까 어떻게 되노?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기라. 이해되겠나?
이해되나? 음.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푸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중요하다. 어. 자, 다시 한번 선생님이 싹 지우고 새로 줄 거니까 보도록 해라. 자, 선생님이 움직인 걸 뭐라 그랬노? 이거를 K로 바꿔라 그랬단 말이야. 이 K는 여기 있단 말이야. 이 K야 여기 있어. 그래서 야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면은 다시 한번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요렇게 바꿔준다. 이해되지? 음. 그리고 다시 야를 이 식에 잡아넣을 때는 K로 바꿔줘. 이분의 K에 K 플러스 일로 바꿔준다 이 말이야. 요런 분의 K를 해낸다 이 말이야. 알겠지? 음. 요게 일분의 K이기 때문에 요렇게 곱한 거하고 요렇게 곱한 게 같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약분시키니까 어떻게 되노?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나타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야를 다시 시그마 K 이꼬르 일부터 이십까지 이분의 K 플러스 일 해주면 되게. 알겠지? 그 야를 이분의 일을 앞으로 빼내버려. 빼내버리면 이분의 일에 시그마 이십까지의 K 플러스 일 된다 이 말이야. K 대신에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 돼서 요 K, K 아이고 또 지워져 버렸네. 자, 요게 이분의 아이, 자꾸 지워지나. 요걸 다시 써. 이분의 일 꺼내 시그마 K 이꼬르 일부터 이십까지의 K 플러스 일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요거를 가지고 간단 말이야. 월. K니까 K 공식이 필요하겠지. K 공식이 뭐고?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다 말이야.
오케이? 그리고 상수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지? 야하고 야하고 둘이 곱해버려라. 이거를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해서 쓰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자, 앞으로 움직이는 거는 움직이는 거는 전부 다 K로 바꿔야 된다. 알겠지? 어, 이 K하고 이 K하고는 다르다. 음. 자, 백십이 다시 일 번 보자. 일의 제곱, 삼의 제곱, 오의 제곱, 칠의 제곱 이렇게 나간다. 그럼 일, 삼, 오가 나오면 제일 끝에는 어떻게 되겠노? 이엔 마이너스 일의 뭐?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일반항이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나? 응. 그래서 야 어떻게 되느냐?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의 야 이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구하라 한 거와 같은 거란 말이야. 풀어버리면은 사엔 제곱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이 앞에 시그마를 다 빼붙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야가 바로 말, 어떻게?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사 곱하기 케이 제곱은 육분의 마이너스 사 곱하기 k 대신에 뭐? 이분의 요거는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야는 n, n 플러스 일 플러스 중요한 거 있다 그랬다. 이 숫자는 야하고 곱해야 된다 그랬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어? 어. 그래서 이거를 다 풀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어? 응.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자세히 보면 제일 끝에 가면 뭐가 되냐, 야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 갈까, 이가? 야가 생기겠지. 그래, 안 그래? 선생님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뭐라 그러노? 일반항 그랬다 말이야. 야가 바로 뭔데? 이분의 k 제곱 플러스 k. 아까 했지?
똑같은 거다. 뭐냐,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야를 대로 다시 쓰면은 이분의 일 앞으로 빼내. 그래서 시그마 k 이꼬르 일부터 n까지 야 k제곱 플러스 k를 구하라 한 것 같은 거란 말이야. 쌤이 이걸 외워놓으면 좋다. 그래서 k제곱 플러스 k는 뭐라 그랬노? 삼분의 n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요렇게 외워주면 좋다 그랬다. 여기에다가 앞에 또 얼마 있노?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야는 어떻게 되노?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렇게 우리가 답을 구할 수가 있어. 이해되겠나? 자, 다음. 근데 보니까 여기 보면은 요건 J고 이거는 K고 이것도 J고 이렇게 됐어. 그러면 똑같이 요것도 K가 있고 요거 K가 있어. 알겠지? 음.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까 계산에 이 곱하기 K가 뭐고 이분의 원래 N인데 J로 갔단 말이야. 알겠나? J, J 플러스 일 이렇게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원래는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인데 요거는 J까지 갔기 때문에 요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되겠나? 플러스 삼하고 얘하고 이해되나? 삼 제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됐나? 음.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노 했겠냐가 J제곱 하고 여기 J하고 여기 삼 제이가 있어. 그래서 얼마 되노? 사 제이가 된단 말이야. 그 요걸 쓰니까 불편하니까 다시 야를 뭘로 바꿔주느냐 하면은 K제곱 플러스 사 케이로 이제 바꿔버려. 알았지? 바꿔서 여기 적단 말이야. 아, 이걸 요거는 K는 일에서 J를 K로 바꿔줬으니까 십까지. 아, 자꾸 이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이거를 문제 풀어주면 돼. 알겠지? 응. 왜 똑같은 케이케이 하면은 헷갈리기 때문에 요래 해라 이 뜻이란 얘기라. 그럼 다시 요거 육분의 K제곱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요거 계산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음. 자, 다음 보자. 자, 여기 또 보면은 요게 있어. 요게 K고 K고 이런 거야. 그러면 야가 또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분의 요게 K가 있어. K에 K 플러스 일 요렇게 바뀌는 거야, 야가. 요게. 그리고 이건 상수가 돼. 상수는 이렇게 곱하라 그랬지. 그래서 안 그랬어? 응. 이렇게 하란 말이야. 그럼 야는 어떻게 되노 하면 요게 이분의 일 케이 제곱이 되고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 플러스 K 제곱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어떻게 되노? 이분의 삼 케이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로 변화가 된다 이 말이야. 요거를 다시 시그마 K 이꼬르 일부터 N까지 요거를 구하시오 이 뜻이란 얘기라. 그러면 다 됐어. 여기서 알 수가 있어. 어떻게 이분의 삼을 꺼내고 K제곱 대신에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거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거를 계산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 잘 이해 안 되면은 몇 번이고 이렇게 반복해서 이렇게 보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자, 다음. 자, 요놈이 요놈일 때 그랬어. 그럼 여기 중요한 거 에이 삼 케이가 있어. 여기 삼 케이 삼, 삼을 잡아 넣으라는 뜻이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삼을 잡아 넣으라는 뜻이야. 삼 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은.